홍대리의 삶은 세금에 대한 얘기예요. 세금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 정말 잘 모르는 분야이기도 해요. 저희 고객들이 저한테 와서 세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들어보면 한 절반 정도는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세금을 모르니까 당신한테 맡겼지. 이렇게 절반 정도는 얘기를 하고요. 나머지 절반 중에 극히 일부, 한 5% 정도는 와서 자기가 생각했던 세금과 제가 생각하는 세금을 이렇게 질의응답을 통해서 상담하는 분들이 한 5% 정도예요. 나머지 45%는 아무것도 몰라요. 모르고 뭐 탓도 않고 회계사는 아예 믿고 그냥 놔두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그 첫 번째 부류, 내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당신한테 맡겼지. 이런 부류가 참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은 절대 장사에서 돈 못 법니다. 제가 그분들의 통장을 까보면 저 사람은 돈 벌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사업을 하면서 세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회계사만 의지한다? 이 말은 내가 음식 장사를 하는데 요리사한테 메뉴를 다 맡기고 나는 음식 메뉴도 모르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내가 아무리 요리 주방을 안 하더라도 사장은 알아야 돼요. 알고 나보다 잘하는 요리사를 쓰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나는 요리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요리 메뉴도 모르고 맛도 못 봐. 그런 사람이 식당을 한다? 잘 될 수가 있을까요? 절대 잘할 수 없어요. 회계 사업을 하면서 세금은 누구나 적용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세금을 아무것도 몰라. 그래서 당신한테 맡겼지? 이거는 내가 식당을 하면서 나는 음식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맛도 몰라. 그러니까 너 요리사한테 맡겨. 이 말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세금에 대해서 그러면 어느 정도나 알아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세금을 제가 한 가지 얘기 드릴게요. 저는 부가가치세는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홍대리 상권에서 부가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부가세는 회계사가 절대 줄일 수 없는 세금인데 고객들은 부가세를 회계사가 줄여주는 요술방망이로 생각해요. 부가가치세는 매출액의 10%를 내는 세금인데요. 세금 관점이 아니라 돈 버는 관점에서 부가세를 꼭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부가세는 10%입니다. 10%라는 의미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어떤 장사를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10%의 마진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우리나라 제조업이 마진율이 20에서 30%밖에 안 돼요. 도소매업은 5%에서 10%예요. 마진율이.
거기에 비하면 부가세 10%는 도소매업장한테는 내 마진 전부가 나가는 겁니다. 부가세 개념을 전혀 모르면 장사하고 세금 내면 끝이에요. 오히려 세금 내면 손해볼 수 있어요. 제조업은 부가세 개념을 모르면 자기 마진의 절반이 세금으로 나간다. 세금을 줄이고 안 줄이고의 문제가 아니라 부가세 개념을 모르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열심히 장사해갖고 헛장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날 회계사 탓만 할 거예요. 회계사 내가 잘못 만나서 돈이 없다. 돈을 못 번다. 또 국가 탓만 할 겁니다. 국가가 맨날 세금만 뜯어간다. 그거는 국가나 회계사를 탓하기 전에 내가 왜 부가세를 모르고 장사를 할까? 이걸 먼저 탓해야 돼요. 그래서 부가세 개념을 알고 사업을 하셔야 돼요. 부가세는 매출액의 10%를 내는 거예요. 그 말은 매출이란 것은 내가 물건을 얼마에 팔 거냐 여기다 결정된 거죠. 음식 장사를 하신 분이면 10,000원짜리 김치찌개를 내가 100그릇을 팔면 하루에 100만 원을 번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장사를 하십니다. 부가세 개념을 모르시면 10,000원에 팔아서 100그릇 팔면 100만 원이 다 내 돈이구나. 거기서 재료비, 인건비 빼면 마진 생기겠죠. 이분은 10% 그냥 날립니다. 왜 그러겠어요? 매출의 10%가 세금이거든요. 음식을 10,000원에 팔면 10,000원이 내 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 돈 얼마예요? 9,000원인 겁니다. 1,000원은 부가세예요. 내가 부가세 개념을 알고 있다면 아, 내가 가격을 책정할 때 10,000원으로 책정했으면 내 매출은 9,000원이구나. 여기에서 출발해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사장님들은 10,000원에서 출발하고 세금을 낼 때 돈이 없어서 적금 들어온 통장 가지고 내고 빚내 갖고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5년, 10년 장사를 해도 맨날 돈이 없어요. 헛장사를 한 거죠. 조금만 공부해서 1시간만 공부해서 아니면 성경머니 구독 버튼만 좀 눌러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구글이 알아서 갖다 준다니까요. 관심이 있으면 갖다 줍니다. 그거를. 거기서 부가세 개념을 내가 1년에 한 번만이라도 듣는다든지 아니면 회계사한테 1년에 한 번 정도만 찾아가서 부가세 개념에서 조언 한 번만 얻어도 10%가 생기는 거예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부가세 문제로 골머리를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회계사는 세금에서 고민 안 한 것 같지만 증인 제 머리 못 깎는다고 회계사가 부가세 개념을 제일 모르는 것 같아요. 남의 거는 열심히 이론적으로 하는데 내 거를 부가세를 적용해서 사업에 사용하는 건 잘 못해요. 보통 부가세 계산해서 10%다 이거는 알파고가 하는 겁니다. 그거는 내가 안 해도 알파고가 계산해서 세금 계산해서 끊어주고 세금 계산해서 신고하고 이건 다 합니다. 우리가 공부할 건 그게 아니에요. 부가세 개념을 이용해서 내 돈 버는 데 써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기장료라는 걸 제가 수입으로 받는데 보통 10만 원, 15만 원, 20만 원 이런 식으로 매달 받습니다.
부가세 개념이 없을 때는요, 20만 원을 받아서 2만 원 부가세고 18만 원이 내 수입이 돼요. 그걸 나중에 이제 부가세 내고 나면 압니다. 회계사 같은 경우는 한 20년 전만 해도 면세였어요. 부가세를 안 냈어요. 그래서 갑자기 부가세 과세대랑 바뀌어버렸어요. 이때 충격이 온 거죠. 내가 갑자기 매출이 10%가 줄어든 겁니다. 세금으로 10% 내려가니까. 대다수의 회계사들이 아, 법이 바뀌었으니까 10% 내야 돼 이러고 끝났어요. 그 10%를 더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한 거예요. 제가 처음에 18년 전에 제주도 내려와서 사업을 할 때 제 고민거리는 그거였습니다. 10% 마진을 늘리려면 뭐를 해야 할까? 고객을 10% 늘리는 거, 이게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음식 장사를 하신 분은 10% 어떻게 하면 더 팔까? 내가 100그릇 팔고 있다면 10그릇 어떻게 더 팔까? 이거 고민합니다, 항상. 저는 가격을 10% 어떻게 더 올릴까? 이 고민을 했어요. 10% 판매량을 늘리는 것은 10% 마진이 제게 안 됩니다. 왜? 밥 10그릇 더 팔아봤자 10그릇이 내 마진이 전부 아니죠. 왜냐하면 재료비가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실제로 마진은 그 10그릇 판 거에 한 20% 정도만 제 마진이에요. 근데 가격을 10% 늘리면 전부 다 그건 내 겁니다. 저는 가격을 어떻게 올릴 건가? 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지금도 합니다. 그 당시에도요. 그 당시에는 부가세 10%를 더 받는 연구를 했어요. 대부분 고객들이 이런 얘기를 하면은요, 지레 포기부터 해요. 부가세 10% 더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에이, 부가세 10% 받으면 손님 다 떨어져요. 이런 얘기 합니다. 음식 장사하신 분이 10,000원 받다가 제가 11,000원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아, 옆에 다 10,000원 받는데 나 11,000원 받으면 손님 다 떨어진다니까요. 이런 얘기부터 해요. 관광지도 5,000원 받다가 5,500원, 그거 10% 부가세 내셔야 하거든요. 5,500원 받으셔야 사장님 매출 5,000원 이런 얘기를 조언을 하면 시도도 안 해봐요. 그냥 시도도 안 해보고 아, 손님 떨어질 걱정부터 하는 거예요. 저는 저의 부가세 10% 다 받고 있습니다. 10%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각 자세가 벌써 돈 벌 수 있는 자세가 된 거예요. 그걸 처음부터 포기한 사람과 아, 난 10%를 더 받아야지 이렇게 고민한 사람과는 5년, 10년에 봐보세요. 완전 다릅니다. 단순히 부가세 10%를 더 받는 차원을 넘어서요. 부가세 10%를 받는 방법을 연구하셔서 성공하신 분은 가격을 올리는 방법을 알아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손님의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서 10%, 20% 가격을 올릴 거냐. 이걸 연구를 합니다. 그러면 가격만 올리지 못해요. 도둑놈이죠. 물건은 그대로인데 가격만 올리면 고객들이 바로 계약 해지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올린다는 것은 단순히 가격 메뉴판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내 체질을 바꾸는 거야. 내가 10%, 20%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물건, 내가 갖고 있는 서비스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를 근본적으로 연구를 하게 돼요.
저희가 그래서 가격이 비싸요. 저희 회사가. 다른 회계사무소보다 아마 컨설팅 같은 경우는 10배에서 뭐 비싼 건 100배까지도 더 받더라고요. 그런데 손님이 옵니다. 저는 처음에 저희 직원들 다 반대할 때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예를 들면 부동산 양도세 신고를 보통 회계사무소가 10만 원 받을 때였어요. 그 당시. 그때 제가 1,000만 원 받으면 어떻게 돼? 뭐라고? 1,000만 원 받으면. 저희 직원들이 다 도둑놈이라고 그랬어요. 도둑놈. 아니 다른 데 다 10만 원 받는데 여기 1,000만 원 받으면 누가 오겠냐 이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10만 원짜리 제가 100군데 거래처 중에 90군데를 놓치고 99군데를 놓치고 1,000만 원짜리 한 곳만 얻는다면 똑같죠, 마진이. 저는 99개를 놓치면서 한번 시도를 해보겠어요. 그랬더니 몇 개 안 놓치더라고요. 한 5개 놓치고 성공했습니다. 물론 똑같은 서비스를 하지 않아요. 그냥 가격만 100배 받으면 도둑놈이죠. 그런데 다른 회계사무소가 못하는 방법을 연구를 한 거야. 그걸 가격을 올리다 보니까 방법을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대기업들이 그냥 대기업이 된 게 아니에요. 대기업들은 물건만 많이 팔아서 대기업이 된 게 아닙니다. 대기업들은 불황에도 이익을 내요. 불황에도 참 특이하게 이익을 냅니다. 그거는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물론 안 좋은 방법으로 갑질해서 마진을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도 많습니다. 저는 많이 벤치마킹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가격을 어떻게 올릴 거냐. 요즘 물건을 많이 파는 거 쉽지 않습니다. 물건을 많이 파는 거. 왜 그래요? 인구가 늘지 않아요. 인구가 늘지 않고요. 경쟁자들은 엄청나게 많이 생겨요. 서귀포도 그러지 않습니까? 서귀포도 제가 호텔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제가 원래 제주시에 살다 보니까 서귀포를 올 일이 사실 별로 없어서 서귀포 호텔에서 잘 일도 없었고요. 1년에 한두 번 왔는데 최근에 제가 이쪽 서귀포 동원교회 교육전도사로 제가 오면서 일주일에 두 번씩 와요. 주말에는 토요일 날 와가지고 여기서 잡니다. 자고 이제 일요일 날 예배 드리고 가는데 잘 때마다 저는 그냥 와서 자지 않고 호텔을 계속 바꿔가면서 자요. 이 호텔의 특징은 뭘까? 이 호텔은 왜 손님이 많을까? 또 교육전도사니까 복음도 어떻게 하면 전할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옵니다. 그러면서 호텔이 너무나 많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호텔만 많나요? 아마 식당도 많고 자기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업종은 다 많을 거예요. 아마 회계사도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많은데도 돈 잘 버는 사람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기술이 있더라고요. 보면 절대 싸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가격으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가로 승부하지 않아요. 저가로 승부하는 사람들은 고객 수를 자꾸 확보하려 하기 때문에 저가로 승부를 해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공급이 많아지면, 경쟁 상대가 많아지면 계속 가격이 내려가는 거예요. 가격이 내려가는데도 내가 손해보고 있다는 걸 자체를 몰라요.
왜냐면 회계 마인드도 없고 원가 계산도 안 해봤고 가격을 올릴 생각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손님 떨어질 것부터 걱정을 해요. 그래서 가격을 내려야 손님이 확보된다, 이 생각을 해요. 그렇게 장사하면 5년, 10년 지나도 맨날 뭐예요? 맨날 적자 보죠. 취업을 하는 사람도 그렇지 않을까요? 경쟁 상대는 많은데 내가 가고 싶은 데는 있고, 내가 내 몸값을 올릴 만한 뭐가 없어요. 그래야 계속 내 눈높이를 낮춰야, 내 몸값을 낮춰야 들어갈 곳이 생기는 겁니다. 오히려 가격을 높이는 방법을 쓰면 어떨까요? 제가 취업하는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일반 회사는 싼 친구 뽑지 않는다. 저희 회사에 와갖고 누가 우리가 2200 뭐 초봉 제가 공고를 냈어요. 근데 아, 저 2천만 원만 받을게요 하고 오면 제가 쓸까요? 안 써요, 저. 왜? 아, 너는 2천만 원짜리구나. 나는 차라리 3천만 원을 원하는 사람한테 능력이 있는 이가 3천만 원을 줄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사람을 봐서 그 사람이 가치가 있다면 3천만 원짜리 쓸 것 같아요. 왜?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당신이 취업을 한다면 너의 몸값을 올릴 수 있는 제안을 회사에 차라리 해라. 나는 이만큼 벌 수 있는 자격이 있는데 그게 이래서 그래요. 나는 내 3천만 원을 받아야 할 가치가 있는데 그 이유는 내가 이 회사에 오면 내 가족, 친척, 된장들과 거래처 한 15개 갖고 올게요. 아, 전 바로 뽑겠어요. 바로. 그런 직원이라면. 그런 제안을 할 수 있다면 삼성도 뽑고 LG도 뽑지 않을까요? 제가 은행 가려고 한 친구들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은행 들어가고 싶지? 그러면 토익 공부하지 마. 가서 도서관에서 맨날 뭐 공부만 하니? 은행에서 공부하는 사람 뽑는 게 아니에요. 은행은 뭐 하는 사람 뽑아요?
얘기만
돈 잘 버는 사람 뽑는 거예요. 일 잘하고. 그쵸? 삼성은 도서관에서 10시간, 12시간 공부하는 사람 뽑습니까? 아니에요. 삼성도 돈 잘 벌고 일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판단할까요? 사실 판단하기 힘들죠. 그걸 잘하는 사람이 인사관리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걸 오히려 전 역으로 제안하라고 그래요. 제주은행 들어가고 싶으면 가족들 거, 친척들 거 통장 다 제주은행 바꿔가지고 복사해서 한 100장 갖다 줘봐. 제주은행 뽑을걸요, 저는? 아니, 일 잘하는 걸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 들어가고 싶으면 자기 친구들 거 휴대폰 LG에서 삼성 다 바꿔, 갤럭시 나 이렇게 바꿨어요. 내 친구를 설득해가지고. 그거 그냥 말로 한다고 바꾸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필요하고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고졸도 뽑겠어요. 저는. 전 중졸도 뽑겠어요. 제가 전에 직원들 중에 제일 기억에 남았던 친구가 그거였어요. 내가 당신을 뽑아야 될 이유를 말해보세요. 그랬더니 자기 친척이 장사하는 사람이 많대요. 그 장사하는 사람 내가 다 갖고 오겠대요. 그 직원이. 바로 합격해서 바로. 아니 뭐가 필요해요. 거래처 다 갖고 온다는데. 그렇죠? 자기 몸값을 높이세요. 나는 그냥 말로만 난 일 잘하는데 열심히 하겠다. 그런 말은 필요가 없어요.
똑같은 조건이면 가격을 자꾸 낮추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자기 발전에 전혀 도움 안 됩니다. 오히려 가격을 높이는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장사를 하신 분은 가격을 높이는 전략을. 제가 부가세 개념을 들어서 가격 개념을 얘기한 건 그겁니다. 부가세 10% 반드시 봐두시고요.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사람을 움직이는지 그 힘을 배워야 돼요. 그건 지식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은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알파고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를. 우리는 알파고와 파트너가 돼야 하잖아요. 알파고를 전략적으로 내 사업에 쓰는 사람이 아마 돈을 벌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